댓글에 망했다는 분들이 정말 많은 거예요. 제가 한번 좀 디테일하게 정말 실패 절대 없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완전 눈썹을 덮어버려. 그럼 색이 안 빠질 수가 없어. 보이시죠? 차근차근 포인트만 꼭 기억해서 따라해도 절대 망할 일 없으니까 같이 예쁘게 눈썹 염색해봐요 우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크업 천재입니다. 오늘은 같이 제가 한번 눈썹 염색을 좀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거든요. 여름에는 거의 대부분 눈썹 탈색하고 염색을 좀 자주 하는 편이에요. 근데 지금 안 한 지 한 두 달 정도 돼가지고 눈썹이 전부 다 다시 새까매졌거든요. 까만 눈썹이 또 마음에 들기도 해서 잠깐 쉬었다가 제가 다음 주에 친구들이랑 태안에 놀러 가는데 눈썹 색을 빼고 가고 싶어가지고 염색을 하려고 해요. 숏폼으로도 올려드린 적이 있었는데 댓글에 망했다는 분들이 정말 많은 거예요. 너무 속상해. 왜냐면 저도 그런 거 경험이 있거든요. 제가 한번 좀 디테일하게 정말 실패 절대 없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같이 오늘 눈썹 염색을 해보면서 나의 꿀팁을 전수를 해드려야겠다. 그럼 바로 우리 같이 힙해지러 가볼까요? 일단 제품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저는 요 엔트로피의 브로우 블리치라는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원래 포가 되게 많이 들어있는데 저는 이제 두세 개 정도밖에 안 남았거든요. 이거를 사용을 하고 있어서 이 제품으로 제가 염색을 하면서 알려드려야겠다 여러분한테 이렇게 계획을 딱 세우고 있었는데 마침 엔트로피에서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신 거예요. 제가 염색을 할 걸 아셨는지 저는 이 색깔을 사용을 항상 하, 했거든요. 약간 좀 노랗고 밝게 빠지는 타입, 탈색한 것처럼. 근데 이번에 신상이 정말 자연스러운 눈썹 색으로 나왔다는 거예요. 오늘 이걸로 한번 제가 염색을 해보려고요. 방법은 똑같고 색상만 좀 더 자연스러운, 이게 실패 확률도 아마 훨씬 적으실 거예요. 하지만 가차없이 제가 이걸로 해보고 이게 더 마음에 든다 하면 요거 사라고 얘기를 드릴게요. 밝은 컬러, 좀 자연스러운 컬러 이렇게 나온 것 같지만 실패하지 않는 좀 꿀팁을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그중 첫 번째가 눈썹을 좀 기른 상태에서 하는 거. 저 지금 눈썹을 되게 많이 길렀죠. 일부러 정리도 안 하고 이 위에 잔털도 많고 조금 지저분할 만큼 제가 길렀어요. 왜냐면 이렇게 눈썹을 길러야 기장이 길어져서 얘네들이 부드럽게 누워있잖아요. 눈썹들이. 그래야 잘 발려요. 예를 들어 깎고 나서 눈썹 오늘 염색을 했어요. 그러면 눈썹은 진짜 하루 이틀만 지나도 금방 자라나는 거 아시죠? 그러면은 이 깎아놓은 부분만 까맣게 눈썹이 다시 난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깎고 나서 예를 들어 조금 올라온 상태, 그 조금 올라온 상태는 애들이 이렇게 탁 눈썹이 안 눕고 바짝 서 있잖아요. 그러면은 약을 발라도 얘네가 같이 이렇게 눌러져야 좀 잘 발리고 잘 되는데 바짝 서 있어서 잘 안 발려요. 얘가 이렇게 힘이 강해가지고. 그러면 또 그런 데는 색이 안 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눈썹을 좀 기르고 한 다음에 좀 정리를 해주시는 게 조금 더 검정색 눈썹이 오랫동안 안 올라오거든요. 이 엔트로피 같은 경우는 일제 크림의 뚜껑에 다이아몬드 표시가 있거든요. 이제인 요 가루를, 어 뭐야? 가루가 아니네요. 밝은 색깔은 가루거든요. 이거 안에 크림이에요. 이제 크림을 먼저 넣고요. 여기 다이아몬드까지 일제를 넣을게요. 바르기 전에 이렇게 눈썹을 한번 빗어서 결을 좀 잡고 엉키지 않도록 해주신 다음, 좀 난 피부 예민하고 민감하다 하시는 분들은 꼭 이렇게 바세린을 좀 얹어주세요. 립밤도 괜찮아요. 이렇게 눈썹 털이 없는 주변 부분에도 약이 묻을 수 있기 때문에 바세린으로 조금 피부를 보호를 해주고 같이 들어있는 브러쉬로 일제, 이제를 섞어보겠습니다. 사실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 시간 방치예요. 우리 머리 탈색할 때는 막 삼십 분, 사십 분 이렇게도 있어야 노랗게 빠지니까 그걸 생각하시고 기본 뭐 십 분 이상 막 있다가 깜짝 놀라죠. 모나리자가 되죠. 왜냐면 제가 처음 눈썹 탈색할 때 그랬거든요. 딱 하는데 제 눈썹이 다 뽑힌 줄 알았다니까요. 그렇게 근데 없어서 이게 녹아가지고 눈썹이 너무 약해서 뽑힌 건가 싶었는데 하얗게 빠진 거더라고요. 완벽히 돌아오는데 세 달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저도 그런 시절이 있었다고요. 이제 고수가 됐다고요. 이렇게 잘 섞였으면 눈썹에 발라볼게요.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떠서 내 눈썹에 처음에는 그냥 결 방향대로 이렇게 얹어서 발라줍니다. 밑에 눈썹 부분에 가장 처음 나는 부분을 딱 맞추고, 저는 여기부터 나거든요. 거기 맞춰줘야 안쪽은 까맣고 바깥쪽은 노랗고 이렇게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여기 위쪽에도 제가 지금 잔털 같은 거 있거든요. 진짜 그 부분에 전부 다 잘 꼼꼼히 발라주셔야 돼요. 처음에 이렇게 내 결 방향대로 다 발랐으면 그다음에 반대결로 안쪽도 스크류 브러쉬로 이렇게 꼼꼼히 반대결도 꼼꼼히 넣어주세요. 똑같이 눈썹이 시작하는 부분부터. 이게 훨씬 안 따가운데? 저 노랗게 빠지는 거는 더 많이 따가웠거든요? 안 발리는 곳 없이 진짜 꼼꼼하게. 보통 눈썹이 긴 부분만 이렇게 막 바르는데 잔털이랑 이렇게 눈썹이 딱 나는 그 처음 시작 부분을 꼭 신경 써서 발라줘야 돼요. 이렇게 바르고 저는 완전 눈썹이 거의 안 보이게 위에다 얹어요. 잔털에다가 이렇게 바르는데도 요만큼 발려지고 얘가 이렇게 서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완전 덮을 정도로 발라버리는 거예요. 그럼 색이 안 빠질 수가 없어. 이렇게 완전 눈썹을 덮어버려. 아주 살짝만 남겨놓고 거의 다 올려버리는 거예요. 아주 살짝 남기는 이유는 조금 이따 알려드릴게요. 발라놓고 한 일 분 정도마다 이렇게 살짝 걷어내면서 checking을 해줘요. 어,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다 하면 다시 덮어주고.
제가 이 밝은색 염색약을 썼을 때는 일, 이 분마다 checking을 해줬거든요. 빠르게 좀 노랗게 빠지는 편이라. 근데 제가 지금 삼 분 정도 있다가 checking을 했는데 그냥 정말 살짝 빠졌어요. 자연스러운 컬러감이라서. 꽤 오래 방치했어요. 제가 기존에 빼던 노란 느낌으로는 전혀 안 빠지고 정말 자연스럽게 빠지는 느낌인 것 같아요. 한번 닦아볼게요, 이제. 닦을 때는 저는 그냥 물티슈 사용을 해서 닦거든요. 물티슈로 이렇게 눈에 절대 안 들어가게 조심해서 한 방에 싹. 오! 닦아줍니다. 대박인데? 염색된 거 보이시나요? 보이시죠? 제가 정확히 시간 보니까 십구 분 정도, 약 이십 분 정도 방치 후에 닦아낸 거고, 이거를 쓸 때는 한 오 분 정도만 발라도 색깔이 거의 노랗게 빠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 분 간격으로 체크를 하면서 내가 원하는 정도가 나왔을 때 딱 지워내는 편인데, 이거는 제가 지금 색을 계속 삼, 사 분마다 체크를 했는데 밝지 않은 거예요. 계속 보니까 이십 분 정도를 방치를 하라고 쓰여 있더라고요. 정말 이렇게 자연스러운 갈색. 자, 여기서 하나 또 팁! 이렇게 아까 조금 남겨놓으라 했잖아요. 그 이유가 앞에가 숱이 훨씬 많고 뒤쪽이 숱이 적잖아요. 그래서 뒤쪽은 갈색으로 예쁘게 빠지는데 앞에는 조금 아직 까만 부분이 남아있어요. 항상. 자, 요 조금 남은 걸로 저는 한 번 더 올려줍니다. 이렇게 눈썹 털 위주로. 예민하신 분들은 이 작업 하기 전에 한 번 더 바세린 꼭 바르고 해주세요. 약간 이렇게 까만 부분까지 빗어주듯이. 이 작업은 내 눈썹의 숱이나 또 원하는 방향성에 따라서 한 번 더 해주셔도 되고, 나는 검은 느낌이 남아있으면서 자연스러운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까지만 해주셔도 괜찮아요. 이 상태에서 한 일, 이 분 정도만 더 방치를 하고 닦아내시면은 딱 그 까만 느낌 그 부분도 밝게 빠지거든요. 아까 여기 앞에가 좀 더 새까맸던 게 완화가 됐죠. 갈색빛으로. 어때요? 진짜 자연스럽게 눈썹 색깔이 빠지지 않았나요? 제 예전에 숏폼을 한번 보시면 되게 노랗게 뺐었거든요. 근데 그런 느낌 아니라 정말 자연스럽게 데일리한 느낌이라 누구나 할 수 있고, 나는 언니 옛날처럼 좀 확 진짜 약간 그 힙하게 탈색 느낌으로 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쓰세요. 대신 요거는 제가 아까 딱 말씀드린 대로 그 포인트를 정말 잘 지켜서 사용을 해주시면은 이거보다 더 밝게 확 빠지는 느낌으로 쓸 수가 있어요. 짠! 그러면 이렇게 눈썹 염색까지 하고 제가 오늘 메이크업까지 하고 왔는데, 확실히 까만 눈썹에 바르는 것보다 브로우 마스카라 안 했거든요. 근데도 좀 자연스러운 브라운으로 바뀌었죠. 저는 워낙 까만 눈썹인 편인데도 되게 만족스럽게 됐어요. 눈썹 염색의 나름 고수로서 절대 망하지 않는 여러 가지 꿀팁을 여러분한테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을까요? 이 영상 보고 차근차근 포인트만 꼭 기억해서 따라해도 절대 망할 일 없으니까 같이 예쁘게 눈썹 염색해봐요, 우리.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꼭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메이크업 천재희였습니다. 안녕!